안녕하세요. 피아쌤입니다. 음악을 스스로 해석하실 수 있도록 강좌를 준비하고 있는데요. 화성학을 잘 아는 것이 중요해서 화성학 강좌를 올려보려고 합니다. 꽤 오래전에 스케일 구조에 대해서 강좌를 올렸었는데 너무 오랜만이라서 다시 원리를 정리하고 열두 개 스케일을 그려보도록 할게요. 스케일 문제집은 카페에 있으니 카페를 통해서 다운받아 주세요. 이제 스케일 그리는 원리를 살펴보면 우선 major scale의 구조를 적어줍니다. 어, 구조는 온, 온, 반, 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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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이고요. 온음은 검은 건반을 포함해서 건반 개수 세 개, 반음은 두 개입니다. 그리고 주어진 오선에 조성에 맞는 계이름을 미리 적어주시고요. 밑에 한글로 계이름도 적어주세요. 그리고 피아노 건반을 보면서 구조에 맞게 계산을 합니다. 그리고 검은 건반일 때에는 계이름에서 오른쪽으로 이동하면 샵을, 왼쪽으로 한 칸 이동하면 플랫을 적어주시면 됩니다. 그러면 C major scale을 그려볼게요. 우선은 구조를 적어주시고요. 조성에 C major scale 적어주시고 앞에 C로 시작했으니까 도부터 계이름을 쭉 써주세요. 그리고 밑에 한글로도 도레미파솔라시도 써주시고요. 혹시 구조 계산할 때 헷갈리시는 분은 그 온, 온, 반 밑에 숫자로 세 개, 세 개, 두 개 이렇게 적어두세요. 그러면 도레 구조부터 쭉 살펴보도록 할게요. 도레는 온음이기 때문에 건반으로 일, 이, 삼 이동하면 흰 건반이 돼요. 흰 건반이기 때문에 조표는 붙지 않고요. 레, 미도 온음으로 일, 이, 삼 이동하면 흰 건반이 됩니다. 흰 건반이기 때문에 조표 없고요. 미파는 반음으로 일, 이 이동하면 흰 건반이 돼요. 그래서 조표가 또 없습니다. 파, 솔 온음으로 일, 이, 삼 이동하면 흰 건반이고요. 솔, 라 온음으로 일, 이, 삼 이동하면 흰 건반 되고요. 라, 시 온음으로 일, 이, 삼 이동하면 동일하게 흰 건반이 돼요. 시, 도 반음으로 일, 이 이동하면 흰 건반으로 조표가 붙지 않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구조상으로 어, C major scale에는 모두 흰 건반이기 때문에 앞에 조표가 없어요. 네, D flat major scale을 살펴볼게요. 밑에 major scale 구조 써주시고요. 조성에도 D flat scale이라고 써주세요. D flat이기 때문에 레에 플랫 표시해 주시고요. 아래 위 전부 다 해주셔야 돼요. 이제 그러면 레 플랫 미부터 이제 구조를 한번 살펴볼게요.
레 플랫 미 구조는 온음으로 일, 이, 삼 이동하면 미가 검은 건반이에요. 미에서부터 왼쪽으로 한 칸 이동했기 때문에 플랫 표시해 주세요. 그 다음에 미 플랫 파 구조는 온음으로 일, 이, 삼 이동하면 파가 흰 건반으로 조표를 표시하지 않고요. 파 솔 구조는 반음으로 일, 이 이동하면 솔인데 솔에서 왼쪽으로 한 칸 이동해서 플랫 표시를 해줍니다. 어, 솔 플랫 라 구조는 온음으로 일, 이, 삼 이동하면 라에서 왼쪽으로 한 칸 이동해서 플랫 표시해주세요. 라 플랫 시 구조는 온음으로 일, 이, 삼 이동하면 검은 건반이 되고요. 시에서 왼쪽으로 한 칸 이동했기 때문에 플랫 표시를 해줍니다. 어, 시 플랫 도 구조는 온음으로 일, 이, 삼 이동하면 흰 건반이 돼요. 그래서 조표가 붙지 않습니다. 마지막으로 도, 레는 반음으로 일, 이 이동하면 그려진 대로 레에 플랫이 붙게 돼요. 그래서 플랫이 총 다섯 개가 되면서 D 플랫 major scale은 조성 계이름란에 이제 시, 미, 라, 레, 솔이라고 적어주시고요. 앞에 조표에도 시, 미, 라, 레, 솔 순서로 그려주시면 됩니다. D major scale을 그려볼게요. 밑에 구조 원리 적어주시고요. 조성에는 D major scale이라고 적어주세요. 그리고 음표와 계이름도 적어주시고요. 이제 구조를 살펴볼게요. 레, 미 구조는 온음이라서 일, 이, 삼 이동하면 미가 흰 건반이 되어서 조표가 붙지 않고요. 미파의 구조는 온음이고 일, 이, 삼 이동하면 파가 검은 건반이 되는데 파에서 오른쪽으로 한 칸 이동했기 때문에 샵이 붙습니다. 샵 표시 해주시고요. 파샵 솔 구조는 반음으로 일, 이 이동하면 솔은 흰 건반이라서 조표가 붙지 않고요. 솔, 라는 온음으로 일, 이, 삼 이동하면 라가 흰 건반이 되어서 조표 붙지 않습니다. 라, 시도 온음으로 일, 이, 삼 이동하면 시도 흰 건반이 되어서 조표가 붙지 않습니다. 시도의 구조는 온음으로 일, 이, 삼 이동하면 도가 검은 건반이 되고요. 오른쪽으로 한 칸 이동했기 때문에 샵을 붙여주세요. 도샵 레 구조는 반음으로 일, 이 이동하면 레가 흰 건반이 되어서 조표가 붙지 않습니다. 그래서 정리를 하면 조표 계이름에는 파, 도 이렇게 써주시고요. 주황색 네모칸에 조표 표시를 해주시면 됩니다.
E 플랫 스케일을 그려볼게요. E 플랫 스케일 구조 써주시고요. 계이름과 음표 그려주시고 E는 플랫이기 때문에 미는 아래 위 전부 플랫을 그려주세요. 그러면 계산을 해보겠습니다. 어, 미 플랫과 파 구조는 온음으로 일, 이, 삼 이동하면 파가 흰 건반이어서 조표가 붙지 않고요. 파솔의 구조도 온음으로 일, 이, 삼 이동하면 솔이 흰 건반이어서 동일하게 조표가 붙지 않습니다. 솔, 라의 구조는 반음으로 일, 이 이동하면 검은 건반이 되는데 라에서 왼쪽으로 한 칸 이동했기 때문에 플랫을 붙여주세요. 라 플랫 C는 온음으로 일, 이, 삼 이동하면 C가 검은 건반이 되고 왼쪽으로 한 칸 이동했기 때문에 플랫을 붙여주세요. C 플랫 도는 온음으로 일, 이, 삼 이동하면 도가 흰 건반이 되어서 이제 조표가 붙지 않고요. 도레 구조도 온음으로 일, 이, 삼 이동하면 레가 흰 건반이 되어서 조표가 붙지 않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레, 미 구조는 반음으로 일, 이 이동하게 되면 그려진 대로 미가 검은 건반이 돼요. 그래서 E 플랫 메이저 스케일의 구조는 어, 조표가 세 개로 시, 미, 라 이렇게 됩니다. 그래서 어, 주황색 네모칸에도 시, 미, 라 이렇게 동일하게 그려주시면 돼요. 오늘은 이렇게 마무리하고요. 다음에는 E, F, G 플랫, G장조 스케일을 찾아보도록 할게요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